주택연금 수령액 과연 많은 건지 적은 건지 궁금하시죠? 육십오 세에 삼억 원짜리 집으로 주택연금을 가입하면 한 달에 칠십오만 원을 탑니다. 구십팔 세까지 타야지 원금을 다 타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돌아가시면 집은 없어지는 거죠. 월지급식 펀드로 삼억 원을 가입하면 한 달에 칠십육만 원씩 타고 원금은 남아있습니다. 월지급식 펀드는 선진국에서는 보편화되어 있는데 많이 생소하시죠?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주택연금과 월지급식 펀드의 차이에 대해서 확실하게 아실 수 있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일영티비입니다. 저랑 같이 이백십억 될 때까지 쭉 같이 가보시죠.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 있으신 주택연금에 대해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수령액이 과연 많은 건지 작은 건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주택연금이란 집을 맡기고 평생 연금을 받는 거죠. 노후에 연금이 별로 준비 안 되어 있고 재산이 거의 집밖에 없는 분들의 가입 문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주택연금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는 많이 나와 있는데 가장 궁금해하는 것은 과연 연금 수령액이 얼마나 받을 수 있는 건지, 그 수령액이 많은 건지 적은 건지일 것입니다. 주택연금 수령액은 한국주택금융공사 홈페이지에 가면 쉽게 볼 수 있는데요. 주택연금은 가입자의 나이에 따라서 수령액이 달라집니다. 종신형 연금이라 부부 두 분 중 더 오래 사시는 분이 살아있는 동안 계속 받기 때문에 나이가 젊을수록 수령액은 작아지고 많을수록 수령액은 많아집니다. 부부 중 젊은 분이 오십오 세면 일억당 월 십오만 삼천 원을 받습니다. 연간 일 점 팔사 퍼센트 받는 거고요. 오십사 년 받아야지 원금을 다 받습니다. 그러면 백구 세까지 살아야지 원금을 받는 거고요. 그 이상 살아야지 원금보다 많이 받는 겁니다. 육십 세면 이십만 칠천 원으로 연 이 점 사팔 퍼센트 받는 거고요. 백 세까지 살아야 원금을 다 받습니다. 육십오 세면 월 이십오만 원이고 연 삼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구십팔 세까지 살아야 원금을 다 받습니다. 칠십 세면 삼십만 칠천 원으로 연 삼 점 육팔 퍼센트고, 그리고 칠십오 세면 삼십팔만 삼천 원으로 연 사 점 육 퍼센트, 팔십 세면 사십팔만 구천 원으로 연 오 점 팔칠 퍼센트, 그래서 구십칠 세까지 살아야지 원금을 다 받습니다. 그 전에 두 분 다 돌아가시면 원금도 다 못 받고 가시는 거죠. 물론 원금도 다 못 받고 가시면 남은 금액은 자녀들이 상속을 받게 됩니다. 어때요? 많이 받는 것 같으세요? 적게 받는 것 같으세요? 집값에 비례해서 수령액은 늘어납니다. 육십오 세에 삼억 원짜리 집이라고 하면 한 달에 칠십오만 이천 원을 받는데요. 최대 구억 원까지 가입이 가능해서 구억 원짜리 집이면 이백이십오만 팔천 원을 받게 됩니다.
주택연금도 종신형 연금이라서 백 세 이상 장수하셔도 살아있는 동안은 계속 받을 수 있다는 것은 장점인데요. 대신 금융회사 입장에서는 종신형 연금은 가입자가 장수하면 손해를 보기 때문에 연금 지급액을 아주 작게 나눠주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대안으로 월지급식 펀드를 추천해드리는데요. 월지급식 펀드는 선진국에서는 보편화된 노후준비 방법입니다. 목돈을 증권회사의 월지급식 펀드에 넣어놓으면 바로 다음 달부터 매월 이자가 나옵니다. 펀드마다 다르지만 보통 연평균 삼 퍼센트대의 수익률이 납니다. 그러면 한 달에 영 점 삼 퍼센트 정도의 이자를 받는다는 건데요. 그러면 삼억 원을 넣어놓는다면 영 점 삼 퍼센트니까 구십만 원을 받게 되죠. 여기서 이자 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떼고 칠십육만 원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육십오 세 주택연금보다 더 많이 받는 거죠. 그런데 차이가 있습니다. 주택연금은 원금을 나눠서 받는 거고요. 월지급식 펀드는 이자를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택연금은 연금을 받는 만큼 원금이 계속 줄어드는 거고요. 월지급식 펀드는 원금은 남아있는 구조입니다. 그러면 육십오 세부터 구십팔 세까지 사신다면 주택연금은 집값 삼억 원을 다 나눠서 받고 집이 없어지는 거고요. 월지급식 펀드는 삼억 원의 이자를 받고 삼억 원 원금은 남아있으니까 총 육억 원이 되는 거죠. 둘 중 어느 게 더 나아 보이세요? 주택연금은 나이에 따라서 매달 타는 돈이 달라지지만 월지급식 펀드는 수익률에 따라서 받는 거라 나이랑 상관없이 타는 돈은 같습니다. 그래서 대략 육십오 세가 넘은 분들은 매달 타는 돈은 주택연금이 더 많고요. 육십오 세 이하인 분들은 월지급식 펀드가 더 많게 됩니다. 물론 원금이 남아있는 걸 생각하면 나이가 많은 분들도 월지급식 펀드가 더 유리하기는 하죠. 그런데 월지급식 펀드는 집 말고 따로 투자할 돈이 있어야 하는 거잖아요. 노후에 집밖에 없는 분이라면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육십오 세이신 분이 구억짜리 집이 있는데 이걸로 주택연금을 하면 매달 이백이십육만 원을 타고 집은 없어지는 거죠. 그렇게 하지 말고요. 집을 팔아서 사억짜리 집으로 이사를 가서 주택연금을 하시고 오억은 월지급식 펀드에 넣어놓는 겁니다. 그러면 주택연금으로 매달 백만 원이 나오고 월지급식 펀드에서 매달 세금 떼고 백이십칠만 원이 나옵니다. 합치면 이백이십칠만 원이니까 구억을 주택연금으로 하는 거랑 금액은 비슷하죠. 이렇게 하면 사억짜리 집은 없어져도 월지급식 펀드 오억은 남아있게 되는 겁니다. 월지급식 펀드의 오억은 중간에 병원비가 필요하면 일부 찾아 써도 되고 남으면 자식들한테 물려줄 수도 있습니다. 주택연금은 구억 원 이하의 주택만 되는데요. 만약 집값이 한 십오억이라서 어차피 주택연금 가입도 안 되는데 집 말고 다른 현금이 없는 분이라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집을 팔아서 칠억짜리 집으로 이사를 가고요. 팔억은 월지급식 펀드에 넣어놓는 겁니다. 그러면 월지급식 펀드에서 매달 이백만 원이 나옵니다. 그렇게 하면 칠억짜리 집도 남아있고 팔억 월지급식 펀드도 원금이 남아있게 되는 거죠. 오늘은 주택연금과 월지급식 펀드의 수령액에 대해서 비교해봤습니다.
다른 유튜버들과는 다르게 저는 현직에서 금융 강의와 상담을 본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주택연금을 고려 중이신 분이라면 다른 대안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 영상 아래 설명글에 상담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면 지금 상황에 맞는 최선의 대안을 찾아봐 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일영 티비였습니다.